안녕하세요, 이재환입니다. 오늘은 장자연 사건의 증인 윤지오와 관련된 의혹을 철저히 규명해야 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고자 하는데요. 제가 장자연 사건을 언급하는 이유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선례입니다. 좋은 선례가 될 수도 있고 나쁜 선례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장자연 사건의 증인으로 알려진 윤지오와 관련된 의혹은 철저히 규명되어야 합니다. 제가 당 부대변인으로서 장자연 사건 재조사 한영에 관한 논평을 쓴 적이 있습니다. 그 논평을 쓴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가장 남들이 보지 않는 억울한 사람들, 권력에 의해 묻혀진 사람들의 원통함이 조금이라도 풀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말을 하였는, 그 논평을 발표하였는데요. 처음에 이제 윤지오라는 증인이 나타났을 때 언론에서 이슈가 되고 했을 때 사실 기대를 했습니다. 왜? 이 사회가 조금은 밝아지겠구나. 억울한 일이 조금은 줄어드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겠냐. 즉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좋은 선례가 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휴, 그분과 관련된 각종 의혹이 난무하고 관련 과거 자료들이 나타날 때마다 조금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어떤 걱정이냐? 만약에 제가 가해자 측이나 권력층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저질렀던 나쁜 일이 밝혀질 위기에 처한다면 이걸 덮기 위한 수단으로 관심을 많이 받고 싶어하는 의문투성의 인물을 등장시켜서 사건의 본질을 흐려버릴 수 있는 나쁜 선례, 즉 가해자들한테는 유익한 선례가 될 것이고 일반 대중들에게, 우리 국민들에게는 정말 밝혀져야 될 사건이 밝혀지지 못하는 나쁜 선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늘 주장을 합니다. 좋은 선례가 많아야 후배들은 그걸 따라 배우고 이 사회는 선순환 되고요. 좋은 모습을 보고 또 따라가고 나쁜 모습을 보면 더 이상 하지 않는 것이 다음 세대, 또 지금 저희가 살아가는 세상을 보다 나, 나은 사회로 만들기 위한 방법인데요. 장자연 사건의 증인 윤지오 씨와 관련된 의혹은 철저하게 규명이 되어서 이 사건을 이슈화시켰던 언론들도 잘못됐다면 사과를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정말 밝혀야 될 좋은 사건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저는 또 다른 기대를 하나 했던 것이 이 장자연 사건과 관련된 뭐 유사 사건이 있죠. 김학의 사건부터 여러 가지 사건이 밝혀지면서 제가 가슴 아프게 봤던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 보조 출연자 자매가 이제 방송 관계자들로부터 성폭행을 당하고 자살을 한 뉴스를 본 적이 있어요. 정말 마음이 아팠거든요. 누군가가 나를 지켜주면 좋겠죠. 뭐 집안에 힘이 있든지 아니면 내가 힘이 있든지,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함부로 할 수 없다면 정말 좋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법이라도 바로 서서 나를 지켜준다는 확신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억울한 일이 있을 때. 저는 장자연 사건이 매개체가 되어서 그 두 자매의 사건 등 정말 억울한 사건들이 밝혀지는 계기, 즉 좋은 선례가 윤지오 씨의 증, 그 장자연 사건의 증인 윤지오 씨의 등장이 좋은 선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관련된 사건을, 이 사건을 유심히 지켜볼 것이고요. 그리고 이게 나쁜 선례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만약 고인의 이름을 팔아서 유명세를 얻으려 했다는 의혹이 진짜라면 엄격하게, 아니 엄중하게 처벌이 되어서 두 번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우리가 사는 사회, 우리가 직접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이재환의 청사진은 보다 나은 사회를 위해 앞으로 다양한 사건들을 다루며 우리의 생각을 여러분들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